제가 게임 사업을 처음 시작하게 된 것은 2023년 게임 문화 체험이라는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게 됐을 때는 단순하게 아이들이 닌텐도 스위치를 활용한 다양한 게임들을 체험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게임 사업을 구상할 때 확실한 목표를 두자 장애인 e스포츠 대회였습니다.
League of Legends.
이번 롤 우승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하고 싶었어.
네, 최소한 한 2등? 잘할 거다.
하면 돼요. 열심히 하면 그럼 성과가 있겠죠.
Nintendo Switch Sports.
여기서 더 잘하고 싶어요.
기분이 좋아요. 잘할 거예요.
TP게이밍, 꿈을 향한 도약.
TP Group was established in 1972 with the belief of exporting for the country, and for nearly 50 years, it has been a global apparel manufacturing company.
저희 회사는 ESG 경영이 화두되기 전부터 지속 가능한 경영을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해 힘써왔습니다.
TP그룹의 사회공헌은 취약계층에 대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고 이를 통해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성프란치스코 복지관과 TP와의 소중한 인연은 2년 전 장애인을 위한 옷들을 제작해보고자 TP의 D&I 프로젝트 리바이브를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다양한 성별, 연령의 그 장애인분들과 인터뷰를 진행할 수 있었고, 그분들의 의견을 반영한 옷들을 저희들의 일상 업무 안에서도 조금만 더 관심과 배려를 기울인다면 쉽게 참여할 수 있음을 배울 수 있었던 매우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올해는 성프란치스코 e스포츠단 창단을 맞아 선수 단복을 디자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앞으로도 다양한 재능 기부를 통해 후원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이 스포츠에 참여하는 모든 선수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께 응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멋진 도전을 보면서 저도 큰 기대와 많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선수분들이나 복지사님께서 보여준 열정과 노력 자체가 큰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TP게이밍! TP게이밍!
TP게이밍!
TP게이밍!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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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는 오늘 전국 장애인 e스포츠 대회 개최식을 이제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생각보다 개최식이 정말로 크기도 하고 아이들도 막상 와서 개최식을 처음 보기도 하니까 또 많이 긴장을 했더라고요.
출발 때 좀 설렜었고 약간은 기분도 좋으면서 떨리기도 했어요. 되게 커서 놀랐어요. 긴장도 되고 많이 떨렸던 것 같아요.
막상 와보니까 뭔가 신기하고 기분이 좋았어요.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인 예선이 시작이 되는데요. 아이들이 지금까지 준비한 것만큼 충분히 잘 소화할 수 있다면 닌텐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결승도 가능하지 않을까.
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 한 1등?
잘할 거예요. <laughs> 이때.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좋은 성적을 낸다면 8강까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건 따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글쎄요, 내일 최소한 한 2등?
본격적인 시합에 아이들이 도전하고자 합니다. 제가 옆에서 또 많이 도울 예정입니다. 화이팅!
일단 나가서 무조건 잘해보려고요. 우승을 향해 달려가자. <laughs>
내일 나는 잘할 거다. 파이팅!
네, 5개월 동안 연습하면서 생각보다 되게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사실 맨 처음에 이제 시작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두려운 점도 있었고요. 제 스스로에 대한 부족, 그리고 아이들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는 것. 생각보다 아이들이 되게 잘 따라와 주고 그리고 게임을 즐기는 모습을 일단 보여줘가지고 저도 되게 안심하면서 즐기면서 그리고 5개월 동안 아이들을 가르쳐줬던 것 같습니다. 훈련을 첫 시작할 때는 아직 그 컴퓨터를 안 접해본 친구들도 대부분이었고. 똑같아? 예전에 하던 거랑?
네, 네, 똑같아.
자, 그러면 나가자.
순간 이동 없지, 이거.
그러나 오늘 첫 대회에서는
아, 필요 없는데?
그래도 상대 선수와 싸웠고
회복이? 아, 맞아. 회복이 있어. 뭐야?
네, 게임 나가주시면.
애들이 이제 졌지만 자신이 되게 아쉬워하면서 자신이 왜 졌는지를 아는 그런 단계까지 왔고요. 괜찮아, 괜찮아.
뭐 뭐지?
근데 상대가 잘했어. 상대 잘했어.
아쉬워요.
네. 다음이나 다다음에는 더 성적을 낼 수 있는 기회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상대가 너무 잘해서.
근거리 대 근거리는 그래도 애들이 좀 잘한다 생각했는데 하필 워익이 나와서 힘들었고, 원거리는 힘들 거를 알고 있었는데 정말 준비해 와서 곤란했었고, 딱 그런 느낌이었어. 아쉬운 것 같은데 뭐 다음엔 다 잘하겠죠?
아, 우리 이제 점수를 기다리자.
그러니까.
괜찮아, 잘해, 잘해, 잘해. 다른 친구들 훨씬 더 잘해가지고 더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전국 장애인 e스포츠 대회를 처음 갔을 때 사람들도 너무 많고 선수들도 많아서 아, 정말 e스포츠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구나를 느꼈습니다. 경기를 시작한 지 1분 정도 됐었고 좀 길게 간 거는 한 3분까지는 간 것 같은데 아이들이 실력 발휘를 복지관에서만큼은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회를 나갔다는 것 자체가 또 소중한 경험이잖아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아, 자기는 다음 대회 가면 더 잘할 수 있겠다. 다음에 대회 나가면 이런 부분을 보완해서 할 수 있겠다 라는 이런 자아 존중감도 많이 높아지는 것으로 봤습니다. 이 대회가 단순히 게임에 국한된 게 아니라 아이들한테 목표감도 심어줄 수 있고 자기 효능감도 올릴 수 있는 사업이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저희가 이번 리그 오브 레전드 롤 대회에서 우승하는 것, 저의 삶에서 제일 행복한 기분을 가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TP 게이밍 화이팅!
TP게이밍 화이팅!
TP게이밍 화이팅!
TP게이밍 화이팅! 응원합니다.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처음에 좀 어려웠는데 하다 보니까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잘하는 것 같아요. 잘하게 되니까 만 즐겁고 여기서 더 잘하고 싶어요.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이건 끝나니까 휴, 끝났다.
연습한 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어요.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
뭔가 원래 사람들이랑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성우가 돼가지고 열심히 하고 상대방한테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성우랑 배우가 되고 싶어요.
넌 할 수 있어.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
올 한 해 아이들이 저와 함께 게임을 하게 되면서 대회에 처음 출전하게 됐습니다. 이 처음을 잘 마무리한 것 같고 다음번에도 더 잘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또 생긴 것 같습니다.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드넓은 바다에
네, 저희 아이들이 저희 복지관 프로그램을 이용하기 전까지는 디지털 기기들을 접할 수 있는 환경이 많이 조성이 되어 있지 않았는데 올 한 해 저희 복지관과 함께 하면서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다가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